오늘은 아, 토요일이네요. 오늘은 제가 허리하고 다리가 조금 안 좋은 관계로 세팅을 지금 비가 오, 오는데 이 안에 자꾸 허리 굽혀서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깔아놓고 세팅을 어, 했거든요. 지금 하늘이가 빨리 오라고 난립니다. 그래, 알았다, 갈게. 그리고 감색이하고 치즈는 어, 둘이 또 사이좋게 이래 잘 먹고요. 또 용감이 하늘이가 배가 조금 고픈가 봐요. 용감이하고 다롱이는 또 여기서 같이 먹고 있어요. 까미야, 아이고 까미가 가니까 아이들이 다 도망가 버렸어요. 까미야, 까미, 까미 거기서 먹고 있어. 그래. 비가 오니까 까미도. 아, 용감아 다 먹었어. 다롱이하고 있었거든요. 다롱아, 다롱이하고 먹고 난 뒤에 까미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까미야 거기 먹고 있어. 고기밥 더 챙겨줄게. 이봐요. 먹을 거라고 <laughs> 오다가 비가 오는데도 비를 맞고 아이가 여기로 온 것 같아요. 하늘아, 하늘이도 배가 고픈가. 어제 저녁에도 제가 여기 왔는데 비가 어제 저녁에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미처 이래 나오지를 못했거든요. 아마 사료도 아마 사료 어, 넣어놓은 곳에 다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하늘아, 어제 구름이는 어제 먹었어요. 저녁에 하늘이가. 어, 어서 어서 그래. 아, 응, 아나 고기밥하고 먹어. 자, 아, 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먹, 어서 먹. 하늘이가 그러니까 배가 고프니까 아웅 아웅. 아유, 이 저 발, 발을 발을 다 집어넣고. 하늘아 배고팠지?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지금 어제 낮부터 계속 비가 오니까 어, 사료 어, 급식소에 그 넣어 있는데도 아마 다 먹었나 봅니다. 하늘이 어서 먹어라. 비가 아, 아까 중에도 제가 비가 좀 안 오는 상태에서 여기를 왔는데 오니까 또 비가 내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장마철에는 날씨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도 어제 저녁에는 어, 용감이 다롱이 하고 치즈 삼색이 아, 이거 챙겨줬거든요. 구름이까지. 다롱아, 다롱이가 방금 이리로 가는 것 같은데. 다롱, 다롱아. 용감이하고는 까미가 오는 관계로 먹고 어디 비를 피했나 봅니다. 까미야 밥 먹어. 그래 먹고 있어. 까미야, 어? <laughs> 먹고 살기라고 그래도 막 그 지금 제가 지금 캔 고깃밥 사, 사로 같이 저기다가 어, 그래 그 가서 먹었어. 아유 저리로 건너가서 또 먹어요. 아, 배가 고팠나 봅니다. 빨리 먹어. 먹고 또 고깃밥 챙겨줄게. 어? 동감이하고 다롱이는 먹고 어디로 아, 비가 오니까 피했나 봅니다. 제가 아, 허리하고 이쪽 오른쪽 다리가 조금 아, 지금 안 좋거든요. 까미 거를 여기 지금 챙겨놨기 때문에 오면 먹으면 됩니다. 까미는 항상 제가 치즈야 올라가 있어. 까미야, 그래 빨리 와 까미. 그래도 치즈랑 어, 삼색이가 까미는 무시를 못하는 게, 용감이 엄마하고 까미는 여기 제가 처음부터 어, 용감이 엄마를 발견하고 이래 그 다음에 까미를 발견해서 챙겨줬거든요. 까미야 여기 들어와서 먹어. 그래. 그래 어서 먹어. 옳지 옳지. <laughs> 속 들어왔어요. 까미야 고깃밥 먹어. 여기로 와서 어서. 뭐 찾았나 봐. 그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옳지. 봐요. 찾아오죠. 항상 먹던 어, 이 습관이기 때문에 지가 좋아하는 거. 배가 고팠어. 비가 왔어.
어서 먹고 있어. 아, 요즘은 지금 입에 혀가 이래 번져갖고 어, 제가 밥 먹는 것도 조금 불편해요. 따가워요. 어, 잘 조금 오래 갈 것 같네요. 어, 그래도 이래 아이들을 챙겨줘야 제가 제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어, 비가 제법 옵니다. 까미 빨리 먹고 있어. 어서. 삼색이 치즈가 제일 이래 편안하게 항상 밥도 먹고 그래. 영감이 다롱이는 지금 아직 밤에 하늘이, 하늘이가 아직 밤에 어깨 못 먹어나니까 어서 빨리 먹고 있어. 천천히 먹고 있어. 저렇게 아픈 아이들은 어, 조금 못 먹으면 정말 이래 어, 몸, 몸이 이래 면역력이 더 떨어져서 어, 상황이 안 좋거든요. 그래도 고깃밥하고는 다 먹고, 제가 저 캔하고 고깃밥하고 사료 두 군데하고 여기 아롱, 다롱이하고 용감이가 어, 둘이 여기서 같이 먹었어요. 근데 까미가 아마 오니까 그래도 서열이 높다고 어, 아이들이 참 서열을 정말 이래 잘 지키고 이래 질서를 잘 지켜요. 원래는 여기 야산 아이들이 그렇게 질서를 어, 지키고 그리 하지는 않았는데 제가 수년을 이제 아이들을 질을 그렇게 들였어요. 딱 제자리에 어, 보면 치즈 삼색이도 딱 지자리에 항상. 그리고 이래 서열 어, 어린 아이들이 이래 어, 여기 서열 높은 어, 냥이들을 많이 이래 어, 조심을 하더라고요. 아유, 어서 먹어. 어서 먹어라. 다 먹어 빨리. 아유, 사료는 엄청 많이 먹었는데 왜 고깃밥을 많이 안 먹고 그래. 확실히 하늘이는 사료를 더 잘 먹어요. 그러니까 사료는 엄청 많이 먹었는데 제발 사료 또 사료를 먹잖아요. 그래서 하늘이는 꼭 사료랑 어, 병합해서 저를 챙겨줘야 되거든요. 비가 지금 많이 또 옵니다. 비가 많이. 어, 어제는 비가 많이 와서 어, 여기 잠깐 어, 제가 밤에 아이들 챙겨주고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여기 잠깐 앉아 있는데 어느 분이 어, 저, 저한테 비가 오는데도 아이들을 이래 챙겨 어, 준다고 막 이래 조금 약간 약간 술을 약간 드신 것 같아요. 평상시에도 그래 막 자기가 어 나한테 이래 어 응? 왜 저런 힘든 일을 하면서 그러는가 하고 중얼중얼거리고 다녔대요. 어 그런데도 어 제가 원래 뭐 보통으로 하시는 분들 말은 제가 어 무시하거든요. 귀담아 듣지 않고. 왜냐하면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어 별의별 사람들이 시시비를 해요. 그냥 이래 지나가 주기만 하면 되는데 어 자기들 어 자비들이가 하는 것도 아닌데도 그렇게 참견들을 해요. 비가 오니까 봐요 이제. 하늘아 많이 먹었어. 아유, 하늘이 여기 딱 비가 덜 오는 쪽으로 중간 지점으로 하늘이 <laughs> 실컷 먹고 사료는 더 많이 먹었어요. 고깃밥은 많이 안 먹고. 어 그래. 자기가 평상시도 중얼중얼 하면서 이래 어 이래 보면 어 지나갔대요. 근데 제가 아무 반응이 없, 없더, 없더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어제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여기 어 그분도 이래 조금 기피한다고 들어오시고 저도 아이들 밥 주다가 여기 너무 많이 어제 저녁에 오는 관계로 이래 피하면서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야기를 어 하시길래 그래 제가 보는 것만 보시지 말라고, 제가 이 하는 일은 물론 동물을 위해서 하는 게 어, 어, 첫 번째인데 사람을 위해서 많은 여기 어, 혜택도 가고 여기 사람들이 어, 여기 아이들 제가 케어하면서 중성화를 시키면서 어, 입속에 있는 아이들을 그나마 비참하지 않고 어, 새끼를 놓지 않아서 여기 주민들한테는 엄청난 어, 혜택이 돌아가는 거라고 그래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 주었어요. 그제서야 듣고는 어, 제 말을 듣고는 아우 정말 그러시네요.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이들 밥만 주고 자꾸 새끼들 여기 계속 낳고 이러면 어, 감당도 안 될 건데 저렇게 밥만 주고 그런다고 혼자서 이래 중얼중얼거리면서 이래 어, 나한테 이래 어, 그러시고 지나가곤 했나 봐요. 그래 상세하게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아이들 배고픔과 저 비참한 삶을 해결하는 어, 방면에 여기 동네 사람들은 어, 못 먹어갖고 아이들이 그 예전에는 그랬어요. 여기 아이들이 너무 먹을 게 없어갖고 제가 오는 어기 저쪽 길가에는 전부 다 어, 설사똥을 묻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자면 못 먹는 거를 아이들이 먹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아이들이 그래 하늘아 왜 다 먹고 비 많이 오지? 어, 주택가로 너무 배가 고파 담 넘어가다가 이렇게 독살도 당하고 했거든요. 아마 먹는 거에다가 어, 말하자면 아이들이 먹으면 죽을 수 있는 약을 탔나 봐요. 그래갖고 한 번은 경찰이 조사가 나오고 난리가 났었어요. 어, 물론 여기 야산길 아이들의 세 명이 어, 무단으로 피를 흘려가면서 이래 죽어가고 이랬거든요. 그때는 이 곳곳에 아이들이 죽은 아이들이 많았어요. 사체가. 물론 어린 고양이들은 말할 것도 없고, 어린 고양이들은 제가 산책을 하면서 우리 강아지하고 하면서 다니면 곳곳에 정말 나가 얼마 되지 않은 아이들이 어미가 못 먹고 굶주리다 보니까 사체가 곳곳에 있어갖고 제가 몇 번 묻어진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비참한 것을 어, 보면서 어, 그렇게 어, 여기 동네가 어, 어, 안 좋은 이미지로 관리되면 좋겠느냐고 이랬더만 막 말씀을 듣더만은 그래도 말귀를 잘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아, 그래 말을 듣고 보니까 아, 말씀이 맞으시네요 하면서 어, 저는 그냥 밥만 주는 줄 알았다고, 밥만 주면 계속 아이들을 낳게 되면 어, 더 이래 문제성이 생길까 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해, 이해를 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모르는 상황에서는 자기 관점에서 보다 보면 어, 오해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떤 분들은 이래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요. 제가 하는 의도가 여기 단지 이 낭이들 밥만 주는 게 아니고 낭이들 밥을 주면서 그나마 제가 여기 어, 야산 체육공원에 다니면서 나름대로 깨끗하게 청소도 하고 어, 나름대로 여기 아이들을 관리하면서 중성화도 지금 몇 년째 이래 어, 시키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 그래서 여기 아이들은 지금 어, 저는 대다수가 여기 중성화가 다 되었거든요. 다 되었고 어 그래서 이번에는 저쪽에 어 우리 저쪽에 나가면 또 성북고개라는 작은 시장이 있어요. 요 고개 마을에. 어 그쪽에 아이들도 이번에 한 열 명을 제가 신청해 갖고 중성화 팀들 오시는 때 같이 함, 협력해서 그날도 제가 엄청 저녁에 늦게까지 어 저는 무료 봉사죠. 그분들은 다 인건비를 받고 하십니다. 그래갖고 거기도 한 열 명을 했거든요. 그래 그거를 제가 상세하게 어 제가 그분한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어, 저, 저는 이제 저희 집 일, 저희 집 일도 물론 소홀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 어, 제가 열심히 하고 제 일도 열심히 하고 여기 아이들도 내가 열심히 어, 비참하지 않도록 그래도 하루라도 밥을 먹고 행복하게 살다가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 주고 있다고. 그리고 여기 아이들이 집 고양이나 집에 키우는 애들처럼 오래 살지를 못해요. 어, 오래 살아봤자 몇 년 못 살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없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그런 불쌍한 아이한테 살아있는 동안 제가 조금 어, 너무 비참하고 어, 아무리 동물이지만은 감정과 생각은 있더라고요. 그래도 배고프면 너무 배고파서 그러고 어, 아프면 아파서 아이들이 못 견뎌하는 걸 어, 저는 이래 밥을 주면서 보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래 조금이라도 이렇게 아이들에게 해줌으로 해서 어, 살아있는 다 생명인데 어, 고통스럽지 어, 않을 것 같아서 해준다고. 그리고 저는 사람 봉사도 어, 많이 어, 했기 때문에 더더욱 잘 안다고 그랬어요. 어, 의외로 사람 봉사를 할 때는 칭송받고 대접받고 회식도 하고 나름대로 시간 봉사도 올라가고 이러지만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그런데 왜 이런 일을 하겠느냐고 곰곰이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만히 생각해 보시더만은 이해가 가는가, 아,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정말 어, 그러니까 그냥 항상 이래 어 이래 보이는 것만 보지 마시고 조금 이래 왜 어, 저 사람이 저렇게 남들처럼 자기 생활과 자기 시간도 다 마-, 버리고 여기에 투자를 할까, 그런 깊은 생각을 조금 하시갖고 이래 상대를 이래 바라보고 그러시라고. 그래 하시다면 하셨더만은 어, 너무 말에 공감이 간다고 오늘 그래도 말 잘 들은 어 바람에 내가 예, 예 정말 어 잘못됐다는 걸 자기가 인정을 한다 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사람이 때로는 말을 해야 됩니다. 말을 안 하면 서로 간에 오해가 생기고 어 말을 안 하다 보면 좋은 일 하면서도 자꾸 뒤에서 막 이래 어 사람을 이래 나쁜 관점으로 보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때때로 저는 이거를 하면서 이해를 시키고 어 말을 합니다. 이거는 사람도 좋은 어 일이라고. 첫째는 선진국가에는 동물 관리를 잘하고 그래야만이 여기에 모든 게 깨끗하고 조용하고 아니면 얘들이 어 내 배가 고파 울고 시끄럽고 막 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거를 잡아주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이 혼란이 와요. 공원도 그렇고 주택가도 그렇고. 그러니까 원칙하면 주택가도 조금 이렇게 어 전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어 갖고 고양이들을 잡아가 중성화를 시키고 이래 하면 좀 조용해지거든요. 그러지 않으니까 항상 이래 동네도 시끄럽고 고양이 때문에 막 어, 어 사람들은 막 갈등을 느끼고 더 미워하고 그, 어 그리 하더라고요. 그래 여기 지금 동네 분들은 어 정말 많이 이래 이제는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이해가 가도록 이래 설득을 해서 많이 이래 어 생각이나 보는 관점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삼 년 전에 제가 할 때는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때는 왜냐하면 잘 서로가 잘 모르고 하니까 엄청나게 어 치고 들어오고 비판적이고 어 말도 이래 막 함부로 이래 하고 제가 상처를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중단해버리면 아니 한 것만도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첫째는 여기 아이들이 제가 그런 일로 어 그만두게 되면 더 불행해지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선택한 일이고 처음에 또 정말 어 용감이 엄마랑 인연이 돼서 어 용감이 엄마 어 죽음 앞에서 제가 또 약, 마음으로 약속을 한 걸 어 지키기 위해서도 제가 어떤 순환과 어떤 모욕적인 말도 제가 많이 참고 이래 어 했거든요. 어, 그 결과가 그나마 여기 나이 많은 어, 분들이나 동네 분들이나 어, 요즘은 정말 본인들이 고마워하시고 그래요. 그래도 간혹 모르는 분들이 한 번씩 그래요. 그러면 또 제가 어, 설득을 합니다. 예, 이거는 여기 동네를 위해서도 어, 어, 좋은 일의 결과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오늘은 비가 제가 오는 관계로 여기 아이들 어느 정도 챙겨주고 기다리면서 제가 어, 이야기를 한번 <laughs> 해봤습니다. 지금 우리 착하죠. 우리 그래. 음, 우리 하늘이는 제가 이야기를 하면 이래 가만히 듣고 있어요. 여기 아이들은 신기한 게 정말 신기해요. 제가 이야기를 하면 가만히 이래 듣고 어, 어떨 때는 정말 어, 어, 그래도 밥을 먹인 보람이 있어요. 얌전히 이래 있고 밥도 봐요. 딱 먹을 만큼만 먹고 안 먹죠. 하늘아 많이 먹었어. 오늘 하늘이 고기 맛있는 거 같는데도 안 먹었어. 이봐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고기를 제가 닭가슴살하고 이렇게 덤숙해가지고 어, 사료를 더 많이 먹었죠. 예, 그러니까 고기는 제가 되도록이면 먹이려고 하는 게 아이들 면역력을 조금 높여주기 위해서 저기 고기에도 전혀 이래 바로 어, 고기를 사갖고 간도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삶아가 오기 때문에 아마 통조림, 캔 이런 거보다는 몸에 훨씬 이래 아이들이 좋은가, 그나마 아이들이 병을 안 하더라고요. 어, 제가 그리고 청결 이런 걸 엄청 신경을 씁니다. 하늘아, 아이고 넘어갔잖아. 항상 제가 몸이 이렇게 힘들어도 하는 이유가 어차피 하는 일 같으면 최선을 다해서 남들한테 어, 욕먹지 않게 이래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사람들이 조금만 허점만 보여도 어, 파고 들어와 갖고 비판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열 번을 잘해도 한 번 잘못하면 사람들이 지적을 하고 그걸 약점을 잡아요. 그래서 저도 어차피 하면서 그런 제가 어, 욕을 얻어먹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청결이나 밥을 먹고 난 사후에 밥자리를 라든가 여기에 또 어, 낭이들 말고도 사람들이 고-, 버리고 가는 어, 쓰레기나 이런 것도 제가 여기 다 저기 보이시죠? 저런 데 다 주워가 저기 항상 이래 버려요.
그래서 여기 제가 어, 수년을 이래 하다 보니까 이제는 누구 한 분 저한테 함부로 말하거나 하는 분이 없어요. 간혹 어제 같이 그런 분들은 이제 어, 모르니까, 모르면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모르면 사람이 이제 오해가 생겨서 바라보는 시선도 안 좋게 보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는 어, 정말 어, 제가 또 이해를 하도록 하고 한 분 더 이 일을 왜 하느냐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어, 해 주었답니다. 오늘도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 제가 조금 어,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토요일 다들 어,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